와, 요즘 발로란트 갓게임이네. 아, 김된모 엠엠알 존나 낮아서 그런가? 개 못해가지고. 어, 아씨. 한 번 더 해야지. 이거 사 대 삼으로 바뀌면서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거 해상 아니 그 뭐냐 그 제트 칼pick 빨리 할 수 있어 님들. 지금 점프라 애들 개 많이 들린다고. 나는 나 나는 나한테 병 느끼 간 사람이 한 열 명밖에 안 돼서 뭐 걔네 열 명 아니면 뭐 다 이긴다는 마인드지. 시티나.
아, 사핑님 모자라시는데요.
저 레이즈요.
캐리 해줄게.
예.
아, 일 픽 그냥 저 새끼 one tool인데 쟤 레이즈 주고 이거 그냥 소바 픽하면 안 돼?
어, 야, 이 십 년아, 아니, 뭐야.
<laughs>
야, 눈사람들, 새끼들. 미드 하나.
야, 잠만. 오, 잠만.
야, 해, 해, 세자 해. 해부터 해, 해.
어, 너, 오, 잠만.
야, 레이즈 구십!
아니,
버텨봐, 우리 돌고 있다. 서버 돌고 있다, 서버 돌고 있다.
레이즈 피따길, 피따길. 레이즈 우클릭. 오케이. 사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잠만, 나.
근데 이거 내가 못 잡은 이유가 이거 도트가 너무 작게 보여.
게임이 쉬워, 게임이.
힘들다.
아, 근데 아박 공격은 너무 쉬워. 너무 이지.
근데 아방은 진짜 공격이 너무 쉬운데 수비가 우리 개빡세지. 왜냐면 우리 정서불안이 있어서 나가야 되거든.
맞긴 해.
<laughs> 아, 야, 씨, 아! 아, 네 엉덩이에 가렸잖아.
아이고, 지랄 염병을 해라.
아이. 짧은 거 한 번 더 쓸까? Sheriff 좀 주라. Sheriff 좀. 그 내 거야 원래. 야, 이거 손에 좀 줄래? Sheriff.
야, 피가자.
Sheriff 줘. Sheriff.
Sheriff?
오케이, 오케이. 나 이번 이번 라운드 잠수.
셰리프 어디?
오케이.
아, 나 Sheriff, 나.
이번 라운드 잠수할게.
뭐가, 뭐가, 셰리프 어디 갔는데?
어.
아니, 나 Sheriff 졌어.
뭐라고?
응, 나, 나 잠수할 거야. Sheriff 주기 전에. 나 무조건 말했어요. 잠수한다.
아, 빨리 와.
어, 나 잠수야.
총 매겨줄게.
어, 잠수야.
그럼 되잖아.
잠깐 찍었어.
잠수.
총 매겨준다고,
아야.
잠수.
미친놈아.
아, 이제 저녁에밖에 못 낄 것 같아.
피가 쭉 달았는데, 갑자기?
야, 미드에 빠쩍 떴다. 뒤지겠다.
오.
야, 총 먹어!
야, 우리 뒤에.
아, Sheriff에서 잡았겠다. 팔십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왼쪽, 왼쪽, 왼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존나 잘한다.
아,
아, 수...
형, 나 따라오라고 했지? 내가 여기 두 명 잡았잖아.
아, 뭐 엿먹어. Sheriff였으면 잡았다고 대가리 깠는데. 어, 야, 미안하다.
야, 파이프.
석가래. 아야, 석가래 하나.
야, 여기, 여기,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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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나 살려줘. 오케이.
셋, 셋, 에이, 셋, 에이, 셋, 에이, 셋.
야, 뭐야, 여기 돌. 와! 여기 돌에 석가래. 야, 왜 이래 많아?
미드 조심.
와, 이번엔 또 미드를 두 명?
이제 아니.
야, 갓데드야! 너 돌아왔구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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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우!
이런 피플 아니야?
그, 피가면 되지, 피가면 되지.
아!
이
여기 여기.
이거 어디야?
정도로 안 보이면, 에이, 오,
라스트 A였는데 텔. 그래서 야, 챔버 챔버 여기 있어. 가지마.
살리고 감, 살리고 감.
챔버, 그 헤븐.
멀리 있다, 멀리,
먹었다 먹었다 그래도.
챔버 헤븐 째고 있어.
멀리, 멀리, 멀리. 어.
힐 있나? Heal heal. Thank you.
야, 근데 부활이 없는데 살린다고 한 건 뭐야?
야, 석가래만 봐줘, 석가래만, 석가래만.
화이팅.
석가래, 석가래!
그래, 야, 야.
화이팅, 화이팅.
어, 야, 이거, 너,
석가야다.
야, 뒤에 없는 거냐, 이거?
아, 왜 오퍼 둘이다. 석가래랑 시티, 석가래랑 시티.
몰라.
오, 세이저 브라더.
찍어줄게, 찍어.
<laughs> 나이스!
오케이?
그런 애들이. 야, 오른쪽. 사이트. 사이트.
아니, 또라이들 아니야? 왜 이래 많아? 아니, 진짜 개 많, 진짜 개 많아.
야, 이거.
오케이.
못 죽었다. 야, 둘, 둘, 둘.
시티. 백사랑 시티.
둘이라고?
아니야, 다 있어, 얘네 뭐야?
야, 둘이야, 둘이야.
둘.
아니다.
아, 다섯 명 다, 아니, 네 명, 네 명이 여기 있네? 어씨.
에, 뭐야.
야, 잠수 간다.
어, 야, 입맛에 근데 진짜 방풀인가봐. 가는 데마다 오네?
체인버는 가는 곳마다 있고, 쟤는.
어.
백사십사. 바이퍼 피.
독극물 제거 완료.
그 레이나, 레이나 잠수.
레이나 잠수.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무조건 딘데?
벨트, 벨트.
지랄.
<laughs> 무빙만 하면 제트구만 피하기 쉽거든.
야, 얘네.
<laughs>
아, 비, 아, 비가자, 비가자.
얘네 멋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옛날부터 덴머랑 나 듀오하면 승률 개 좋았음.
음.
한 열 판골 여덟 번 이기고 막 그랬었어.
인정.
너무 잘해가지고.
근데 또 이제 형이 또 이제 프로 준비를 하고 이제 내가 폼이 또 올라왔기 때문에 질 수가 없지. 그래서 안 가.
알비 듣고 와. 세이자 이거 설정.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와, 로닝샷 막네.
야, 나 살려줘, 세이자. 쏴줘, 쏴줘.
귀엽다, 귀엽다.
어, 야, 팔십, 팔십! 제트 팔십!
좌측, 좌측.
발표님 서라고. 아,
저런.
보인다, 친구야.
난 궁 같은 거 안 써.
아, 스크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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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네 잘못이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얘? 내가 봤을 때 이거
누가 내가
야, 근데 야, 상대 진짜
절대 러시 안 뛰어.
대마야.
내가 내가 보기에는 저거 저거 그 브리핑 하고 있는 애가 분명히 방풀이거든?
내가 보기엔 절대 안 뛰어.
저기 뭐,
내가 보기엔 챔버가 방풀이야.
근데 근데 이, 이걸 이걸 해도 지냐 어떻게?
근데 저기, 어, 저, 딱 봐도 저기 체임버 아님? 체임버 가는 것마다 인사하던데, 우리랑?
아니야, 저 팀.
아, 또 근데 누가 브리핑 해줘서 가는 걸 수도 있어. 인정?
형 그냥 셋 다는 거 같은데 쟤네?
<laughs> 그것도 맞긴 해.
<laughs> 아야, 그럴 수도 있어, 그럴
레이나.
어.
수도 있어. 어.
제트필.
야, 밤. 밤 A에 버려놨다.
잘 가.
A 하나 더.
아, 여기 삼거리 하나.
음.
새끼 성격상 같이 올 새끼가 아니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한 명, 한 명.
오, 개뽀록샷.
어떻게 뽀록이지? 도라인가? 셰리프도 스프레이 있어.
나만 믿어.
아이, 뭘 알겠냐, 니가.
믿으면 돼.
아, 뭐야.
아이고!
아, 병 느꼈나 보네.
어, 나 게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아니, 질 수가 없긴 해.
우리가 뭐, 상대 방송하고 맨날 지고 웃기기만 하니까 우리 강대로 하나. 어, 맞지?